저희가 지금 군산에 왔죠? 오늘 제 일본 동생들이랑 군산 먹방 투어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팬티 벗고 소리 질러!
예!
황룡갑.
준태가, 네가 분명히 어딜 가도 맛있다고 했다.
기사님한테 여쭤봐봐. 기사님 여기 군산은 아무데나 들어가도 다 맛있죠? 라고 하면 기사님이 어휴 당연히 불어 이렇게 할 거야 아마. 그거는 충청도잖아.
아, 일단 그럼 한번 해보자.
당연히 불어.
가자. 안녕하세요. 기사님, 저희가 군산여행은 처음인데요. 맛있는 집을 좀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아니, 이 친구가 군산은 아무거나 먹어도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밀가루 중국집 같은. 그럼 중국집 맛있는 대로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러면 기사님이 추천해주는 중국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기사님이 추천해주신 빈혜원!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빈해원은 1965년 콘크리트와 벽돌을 사용하여 지은 2층 건물이다. 중국 음식점으로 1950년대 초에 개업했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시죠.
우와. 분위기가 완전 중국 영화에 나올 법한.
우와!
우와.
우와! 야, 뭐 먹을래? 군산 삼천짬뽕 하나랑 간짜장 하나랑 탕수육 소짜 하나 먹고 어때? 왜냐면 우리가 이거 먹고 또 다른 데도 먹을 거잖아. 맛있겠다, 그지? 야, 너네 왜 이렇게 형 말에 대답을 안 해주냐?
속으로 다 하고 있어.
그럼 혹시 속으로 내가 너네들한테 욕하는 거 들려?
많이 들려요. 우리가 욕하는 것도 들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탕수육 역시 진짜 근본 있는 중국집이라 부먹이네. 그리고 소스도 되게 흰색이다.
그러니까 좀 되게 특이하다.
맑다, 소스가. 신기하다. 야, 상우 역시 돼지 출신답게 뭘 좀 아네.
탕수육 할 때는 이 간장 많이 안 돼.
맞아. 고춧가루 많이
조금만 바삭하게 해가지고.
이거 딱 찍어서.
어때?
뭐 기름 쪘네 이런 게 안 나. 맛없는 중국집 가면 그런 맛 냄새 나자. 기름 너무 많이 떠가지고.
기름 짰네.
그런 게 하나도 안 난다. 맛있어?
맞네. 설명한 게 맞네.
감사합니다. 간짜장 and 짬뽕. 야, 좋아?
해물탕이다. 진짜 맛있다.
아니, 야, 근데 여기 간짜장 이렇게 계란 지단에 올려주네.
그렇네.
신기하다. 옛날 방식.
나름 매너남.
와. 남자끼리 원래 안 덜어 먹는데 사람들이 하도 많아 해가지고 내가 덜어 먹는다. 야, 이 집 간짜장도 잘한다. 어우, 상우 잘 먹는다. 맛있어?
간장 나 진짜 좋아하거든? 근데 형, 와, 이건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그 정도? <laughs> 아, 그래?
아, 진짜야. 아니, 왜냐면 계란지단이 올라갔잖아.
아니, 짬뽕 빨리 형부터 먹어봐. 짬뽕.
야, 짬뽕 비주얼 봐.
그냥 먹자, 우리끼리. 뭘 덜어서 먹어.
그래.
그래, 그냥 먹어.
음.
현미 그 자체.
와, 진짜 얼큰하다. 맛 괜찮지?
원래 경상도는 계란 후라이를 올려주잖아. 근데 여긴 지단이 올라갔다는 게 좀 특이해.
근데 나 지단 올려주는 집은 처음 본다.
그니까.
아, 근데 아까 네가 그거 인터넷에서 물짜장 얘기해가지고 물짜장만 먹고
물짜장 먹어볼까? 그래. 물짜장 하나만 주세요. 이게 물짜장이야?
우와.
우와. 물짜장. 네, 메인 스트리트로. 와. 야, 수령동지 한 그릇 뚝딱했다. 민주주의 맛보더니 지금 수령동지 눈 돌아갔다.
아니, 아까 그냥 깨끗하게 먹어야 돼.
진짜 상상치도 못한 비주얼이다.
진짜 예상 못.
살짝 참기름 냄새 난다.
그러니까.
뜨겁나 보다.
아, 짜장면이 전혀 아니야. 울면이나 우동이랑 좀 비슷한 맛인 것 같아.
아,
너네도 한번 먹어봐.
고소한, 아, 뭐라고 해야 돼?
중화식 우동.
그런 느낌? 새우 토핑까지 싹 해가지고.
야, 진짜 수령동지 기가 막히게 먹는다 진짜. 야, 너 맛수령으로 유튜브 해라. 상우가 맛수령이 어때? 맛수령. 와, 잘 먹어.
소리가 달라 너.
소리가 다르다.
<laughs>
나 한 입만 더 먹을게.
너 그러면 다 처먹으려 그래. 씨. 밥 먹었으니까 우리 카페나 마시자. 여기 카페 맞지?
여기 카페 맞는 것 같아. 입구 어디야? 갬성 카페인데, 갬성 카페?
야, 다음은 초원사진관 알아?
그게 뭐야?
아, 군산에 좀 유명한 사진관이라던데.
아니, 8월에 크리스마스 몰라 너?
아, 알지, 알지, 알지.
거기가 또 군산에 오면 무조건 들려야 되는 약간 그런 명소거든.
너 8월 크리스마스는 뭔데?
군산은 8월달에 은근히 8월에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거야.
미안해, 나 대학교까지 나왔어.
야, 이게 진짜 야, 우와, 힙한 애들 여기서 다 사진 찍어, 상우가.
형 한번 들어갔다 올까?
와. 한번 들어가 보자.
여기 사진 찍는데 얼마예요? 지금.
저희 여기는 영화 세트장이어서 편하게 구경하시면 돼요.
아, <laughs>
아니 근데 이분이 진짜 예뻐. 영화에서 진짜 예쁘게 나와.
아, 역무원이셔?
뭐 공무원 같은 그런 역할이었어.
은행원이신가?
왜? 꼬시게?
<laughs>
만나게? 형이 사진 한 장씩 찍어줄게. 일로 와봐. 뭐야, 갑자기 비 내리는데?
뭐 이게 낭만이야.
야, 성호 맞잖아. 8월 크리스마스라고.
그래, 야, 갑자기 비 내리지?
그래.
8월에 갑자기 눈 내린다니까.
진짜 갑자기 눈 내려? 근데 진짜 우산이 없어.
일단 여기 앉아있자.
그래, 잠깐만, 잠깐만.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앉아있어. 감사합니다. 밖에서 찍어줄게. 일로 와. 여기 사진 스팟이야. 가만히 있어봐. 자, 하나, 둘, 셋. 찰칵. 야, 더운데 뭐 마시자. 여기 8월에 크리스마스 하자.
오, 좋다. 8월에도 진짜 눈이 내려?
사장님한테 물어볼까?
아, 성호, 너가 한번 물어봐봐. 사장님한테 여쭤봐봐.
그래, 물어봐. 사장님, 그 8월에 군산 8월에 눈 내리죠? 그래서 8월에 크리스마스 하잖아요. 네. 봐, 봐, 사장님 맞다고 하잖아.
진짜요?
아니,
아니, 8월 말에 내 8월 말에.
아니, 그리고 8월 초에 한번 왔대, 이미.
이제 믿겠어, 형말? 얘들아, 맛있게 마셔. 오늘 형이 쏜다, 오늘.
아, 영상 킨 거야?
<laughs>
아, 영상 안 켜고 말하는 줄 알았어. 뭐야, 씨발.
야, 자랑은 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다 쏘는데.
<laughs> 인정, 인정. 황룡갑이 쏜다, 쏜다, 빵 쏜다.
와, 진짜 미친 거 아니냐, 이거?
이렇게 된 이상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근처 편의점 가서 우산 사오게 하자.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Yes! 혼자 다르고 냈잖아.
너야.
혼자 다르고 냈잖아.
아니, 그거는 우리 동의를 안 했잖아.
동의해가지고 한 거 아니었어?
아, 그럼 다시 해, 다시. 안 내면 진다.
아, 잠깐, 타임. 진짜 짜지.
왜? 안 짜, 뭘 짜?
<laughs> 그러면 다른 거 하자.
안 짰어, 안 짰어. 하이.
한 손만 더 하자. 한 손 들어.
한 손제로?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아씨!
하나, 둘, 셋, 하나! Yes!
아, 뭐해?
하나, 둘, 셋, 하나! 야! 주택이!
빨리 갔다 올게. 갔다 올게!
빨리 갔다!
아우, 씨. 어? 비 안 오는데? 여러분, 완전 럭키 비키입니다. 비가 안 옵니다. 비가 쏙 그쳤네요. 제가 이렇게 나오자마자. <laughs> 아니, 뛰는데 코너 돌자마자 비가 그쳤어.
우산 사자마자 비가 그치냐. 아이. 저희가 밥을 먹었잖아요. 이제 디저트를 먹어야겠죠? 디저트로 먹을 것은 바로 이성당입니다. 와. 직원분이 단팥이랑 야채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오케이.
하고 이제 요거 한번 먹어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드.
와우. 야채빵.
야채빵, 와우.
오, 우와, 야채 엄청 많이 들었어.
완전
맛있어?
양배추랑 당근 이렇게 들었거든? 근데 맛이 되게 무슨 왜 고기 맛도 살짝 나는 것 같지? 와.
진짜 고기만두 같은 느낌.
근데 고기가 엄청 신기하다.
응, 맞아.
맛있어.
아, 아니, 왜 흘려? 아깝게.
어우.
응? 이거 제일 맛있다. 맛있지?
와.
여기 진짜 이게 찐이야. 맛있지?
초콜릿 같은데, 안에.
응.
바삭바삭하지, 빵.
응.
난 지금까지 일단 이게 원탑.
난 야채빵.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단팥빵?
약간 그 기본인데 추천하는 메뉴.
왜 베스트일까?
그래.
와, 되게 담백한 단팥빵이고 빵의 두께가 얇다 보니까 이 단팥의 맛이 더 확 느껴져.
응. 극대화 시켜준다.
응, 그런 것 같아. 한번 먹어볼래? 어때?
Simple is best. 최고의 단팥빵이네, 그냥.
단팥빵이 베스트라고?
단팥빵 왜 베스트냐? 우유랑 같이 먹었을 때 베스트.
아, 맞아.
어.
아니, 우리가 나이가 들었나? 입맛이 계속 바뀌나 봐.
그렇지, 맞아. 그런 것 같긴 해. 아, 근데 우리가 알고 지낸 것도 8년이야.
너네랑 내가?
어.
야, 진짜 허송세월이네.
그러니까 이제 그만 봐야지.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만 봐야지.
아, 이제 그만 볼 때 됐다.
농담이다. 야, 근데 그래. 자주 보는 것보다 그냥 가끔씩 봤는데 반가운 게 난 좋은 것 같아.
맞아.
사람을 난로같이 대하라고 하잖아. 너무 가깝게도 너무 멀게도
랄로?
아니, 유튜브는 난로 말고 난로.
난로, 임마,
아, 날.
난로.
아, 칼날 할 때 날.
겨울철에 그 난로.
자, 여러분, 이제 디저트 먹었으니까 본식을 먹어야겠죠?
예!
자, 바로 맞은편에 있는 한일옥이라는 집입니다.
와우.
여기가 소고기 뭇국을 팔아. 아, 근데 여기 뭇국이 진짜 다르대. 진짜 먹으면은 어? 왜 이렇게 맛있지? 이 소리가 절로 나온대, 진짜로.
근데 형 원래 그렇게 말하면 기대가 더 커져가지고 실망이 커지는 법 알지?
이런 국밥집은 깍두기 다 먹으면 알잖아.
아, 인정, 인정. 사실 김치가 그거거든, 맛집에.
맛집이다.
맛집이야?
응, 맛집이야. 나왔습니다. 한일옥의 소고기 뭇국 한번 먹어볼게요. 야, 맛있다. 엄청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내가 거짓말 하는 게 너무 맛있어.
아니, 아무런 간을 안 했는데?
간 안 해도 돼. 야, 내가 먹은 소고기 뭇국 중에 역대급으로 제일 맛있어.
너 먹어, 너 먹어.
아니, 소고기 뭇국이 소고기 뭇국이지. 그럼 뭐겠어.
진짜 객관적으로 평가해줘.
저게 먹은 게 싹 내려가.
이 얼큰한 것도 아닌데 느끼하게 싹 내려와.
너무 좋다. 맛있지?
인정.
야, 나 진짜 지금 이게 1등이야. 다시 바뀌었어. 야, 너무 좋다. 야, 이거 대특. 고춧가루 넣네.
너도.
쩔어?
먹어볼래?
야, 이거 당장 넣어. 야, 근데 너네도 지금까지 온 집 중에 여기가 1등이지?
어.
나 1등.
나도.
근데 우리가 이제 또 남았잖아. 내가 봤을 때 여기 이게 못 찾을 것 같아.
나도. 아니, 그리고 사실 저희가 지금 좀 배부르거든요? 남기면 아까울 정도로 맛있습니다, 진짜로.
군산이 맛집 많네.
우와, 피규어 판다. 드래곤볼도 있어. 피규어 샵 가면 드래곤볼이 없어, 피규어가. 왜냐면 이게 진짜 옛날 유행했던 만화라 요즘에는 잘 안 팔더라고.
뭔가 이건 좀 딴지다.
응. 아니면 요거 첩사인형. 이것도 멋있는데?
이거 설마 그거 아니야? 두바이 초콜릿?
두바이 초콜릿을 팔아요, 지금? 어? 야, 두바이 초콜릿 팔아.
오, 엄청 많네.
일단 요거 하나만. 이것도 있어. 이거 하나 얼마예요?
오, 뽑기다.
이건 500원, 이건 1,000원.
오케이, 한번 뜯어보자. 과연? 행크! 호신형 경보에 걸렸어요, 사장님. 너도 안 뽑아.
난 여기다.
우리 옛날에 엄청 많이 했잖아, 알지?
찰리!
아, 당근 칼이 뭐야.
당근칼이야, 당근칼.
야, 준택이 한번 보여줘봐.
내가 보여줄게. 짠! 야, 베일리 개 좋은 거 나왔잖아.
베일리.
호랑이 좀.
<laughs> 이것도 한번 해볼까?
호랑이.
당근칼.
멋쟁이 당근 칼.
야, 좋다, 당근 칼.
호랑이 주물럭.
야, 오, 좋네, 좋네, 좋네.
오! 오! 이게 호신형 공격이에요?
경복이 삐 하는
그 끈을, 그 꼬리를 잡아당기는 거 아니야?
오!
오, 좋다. 오, 좋다.
와!
대박이다.
한 번 더 할게요, 사장님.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오케이, 이거다.
채성아.
채성아, 안테나 머리핀.
저기서 하나 고르면 돼. 저 머리핀.
이거. 재밌다, 오랜만에. 저 피규어도 같이 고를게요, 사장님. 와, 이거 찐이야, 꼬리.
와,
아, 이거 진짜 잘 샀다. 이거 한번 먹어보자.
두바이 초콜릿을 문구점에서 첫 영접을 하다니.
아니, 이게 그 품절대란 일어났었잖아, 알지?
이건 그건 너무.
약간 변형 버전. 약간 변형 버전이야.
아,
맛있네요, 사장님.
있어? 여기에도
먹어봐.
난 초콜릿 안 줘.
아, 먹어봐, 먹어봐.
아니야, 먹어봐, 먹어봐.
어때?
왜 다들 우리 셋 다. <laughs> 이거랑 맛 비교했을 때 어때요?
한 번 드셔, 한 번.
이게 낫은데?
진짜?
이게 더 낫다고요? 아, 이게 더 나아요? 아.
이것은 근데 그 씹히는 그 딱딱한 게 많더라고.
어때?
예, 어서 오세요.
오리지널 사 먹어봐?
예.
아니.
아니, 타짜도 여기서 찍었어? 여기 가보자. 여기다. 고니가 그 평경장한테 아수라 발발타는데 여기야. 오! 지금. 우와. 평경장이랑 그 고니가 여기 물장난했던데 알아? 여기 안에서 막 가르쳐주잖아. 야, 비 갑자기 너무 많이 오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옛날 영업하던 곳, 중동호떡. 여기가 옛날에 중동호떡 영업하던 곳이고 저희가 갈 곳은 여기입니다. 3대째 운영하고 있어요. 여기가 진짜 엄청 유명한 호떡집이래요.
Let's go.
감사합니다. 우와.
근데 이게 화덕에서 구운 거야?
사장은 아니에요. 우리 핫도그 준다.
진짜?
응. 어때? 맛있어?
좀 일반 호떡이랑 좀 다른 것 같아.
어, 맛이 좀 달라요.
우와, 이거 봐.
우와! 우와! 야, 저렇게 먹으래. 윗부분 중간 부위를 집게로 뜯어서 시럽을 찍어 먹으래.
윗부분 중간에 이렇게 해서.
어.
오.
야, 맛있겠다. 와. 어우. 어.
꿀이 설탕 꿀이 아닌 것 같아.
여기 중동 호떡은 시럽에는 군산을 대표하는 흰찰쌀보리와 블랙푸드 검은콩, 검은쌀, 검은깨가 들어간대. 아, 그래서 고소했구나, 맛이.
고소하이 첫찍이네.
근데 여기 뭐 들어가는지는 영업 비밀이니까 안 알려주시겠지? 자, 이제 다음에 갈 음식점은 어디냐? 이제 이거 먹고 집에 갈 겁니다.
벌써?
탱탱 만두!
오.
이름만 들어도 되게 만두가 탱탱할 것 같지 않아?
어.
아! 아니, 우리 다 이것만 기대했는데. 늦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군산여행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고 진짜 전라도 음식 다 너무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치? 아, 그리고 탱탱만두 못 먹어서 너무 아쉬우니까 상욱이 탱탱한 가슴이라도 먹을게요. <laughs> 안녕!